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쌤은 지금 뭔가 대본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안 하고 바로바로 생각나는 걸 찍는 스타일이에요. 물론 문제 준비는 따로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1차 부등식 11번부터 14번 유형 절대값이 나온 부분에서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시간도 부족하고 또 이게 너무 라이브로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정보 자체의 양은 많은데 그게 정돈이 안 돼서 여러분들께 전달이 된 것 같아서 원래는 사실 11번부터 14번을 다시 전부 다 찍어야 되는데 지금 어떤 친구는 경우의 수 순열 조합 찍어달라, 또 어떤 친구는 행렬 찍어달라, 또 어떤 친구는 2차 부등식 언제 찍어주냐 이렇게 물어보길래 사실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찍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우선 이걸로 듣고 11, 12, 13, 14를 들으면 그래도 이해를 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미리 이야기를 해둘게요. 만약에 선생님이랑 중간고사 때부터 함께 했는데 이 절대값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안 돼요. 왜? 선생님이 중간고사 요점 정리 노트에도 분명히 이거를 이야기를 했었어요. 뭘 이야기를 했었냐? 이거일 때 절대값 이거일 때, 그 다음에 f 절대값 x일 때, 그 다음에 y의 절대값이 붙었을 때, 이 세 개를 분명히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절대값 100% 정복을 하고 넘어갈 거예요. 자, 절대값이란 무엇이냐? 뭐 많은 표현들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은 딱 이렇게 표현해요. 양수화. 양수화. 자, 우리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면 중성화 수술 많이 하죠. 그거랑 똑같아요. 태어날 때부터 중성이면, 태어날 때부터 양수면 얘를 절대값을 씌웠을 때 양수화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나와요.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음수라면 양수로 바꿔주는 것이 양수화겠죠? 그러면 어떻게 음수를 양수로 바꿔줄까요? 당연히 부호를 바꿔주면 돼요. 이건 너무 쉽잖아요. 그쵸? 절대값 마이너스 4는 어떻게 된다? 4가 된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음수를 양수로 바꿔주는 과정에서 어려워하는 게 무엇이냐면 쌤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미지수가 있잖아요. 미지수. X, 뭐 A 혹은 뭐 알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쓰면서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이 미지수라는 걸 본능적으로 우리는 무슨 수라고 생각을 하냐면 항상 양수라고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해요. 쌤, 저는 안 그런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자연수라는 걸 태어나서 가장 처음 접한 숫자 개념이고 항상 자연수에서 0과 음수를 포함한 무슨 수로? 정수로 확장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일 때도 이 순서대로 받아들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때 자연적으로 x, a, 알파 같은 이런 미지수들을 우리도 모르게 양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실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a가 음수라는 조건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해두세요. 내가 속지 않게 a는 음수구나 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절대값에 대해서 세 가지 형태를 먼저 알려줄 거예요. 문제에 나올 만한 것들로 알려줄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요. 이런 유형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이거랑 요거는 매우 매우 다른 거예요. 자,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절대값이 붙어서 나와요. 그래서 x가 4보다 크면 요 안에 있는 게 무엇이 되기 때문에 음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x 빼기 4꼴이 되고, 만약에 x가 4보다 작거나 같으면 요 안에 있는 게 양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나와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사실 이거 누가 봐도 음수처럼 보이고 이거 누가 봐도 양수처럼 보여요. 사실 우리 눈이라는 게 우리 뇌로는 아니라고 하는데 본능이 우리를 자연수로 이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튼 실수를 많이 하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해야 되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나눌 때 기준은 무엇으로 잡느냐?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숫자를 찾아야 돼요. 4 빼기 x는 0을 찾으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0이 되는 건 얼마? 1. 얘가 0이 되는 건 얼마예요? 2분의 5죠. 그러면 우리가 범위를 어떻게 나누면 되냐면, 자, 누가 더 커요? 이 1이 2분의 5가 더 크네요. 그쵸? 그러면 2분의 5보다 더 클 때, 1과 2분의 5 사이일 때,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경우를 나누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헷갈려하는, 선생님 언제 범위를 합치고 언제는 공통 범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문제로 선생님이 짧게 해볼게요. 자, 얘는 1보다 커지면 양수예요. 그쵸? 1보다 작아지면 음수네요. 자, 얘는 2분의 5보다 커지면 음수예요. 2분의 5보다 작아져야 양수네요. 자, 그러면 2분의 5보다 x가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네요. 그쵸? 그럼 양수는 그대로 분배 법칙 잘해주고, 2분의 5보다 커서 무슨 수가 되니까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그러면 플러스 2x 빼기 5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4x 너 넘어와 마이너스 x, 그러면 3x 둘이 계산해 7 넘어가 마이너스 7 넘어가 플러스 7에서 15가 되네요. 그쵸? 근데 부등식인데 얘를 이렇게 바꿉시다. 네. 자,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정말 라이브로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건 베낀 것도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얘일 때 얘이다. 선생님이 남자라면 차은우다. 남자라면 차은우다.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합치는 거예요. 만약에 쌤이 남자라면 카리나다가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어. X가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으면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다. 말이 안 되죠. 이러면 겹쳤을 때는 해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x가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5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왔으면 해당 부분의 공통 범위가 이 지금 요 범위 안에서 해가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5보다 크거나 같다인 거예요. 요거 일 때, 그러니까 요 범위만 이 세상에 존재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친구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만약에 얘가 1로 가버렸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보세요. 범위가 애초에 여기뿐이라고 했잖아요. 선생님이 오른쪽일 때. 좀 지웁시다. 자, 분명히 선생님이 범위가 이거일 때 이거이다라고 했어요. 그럼 공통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반대로 아까 우리가 정답 나온 것처럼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5보다 크다라고 하면 여기가 공통 범위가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작다로 해볼게요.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5보다 작거나 같다면 여기가 공통 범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5보다 작다라고 하면 우리에게 숫자의 범위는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얘가 애초에 전제 조건이니까요. 선생님이 애초에 남자니까 여성성, 예를 들어서 뭐 카리나, 윈터 이런 애들이 여기 있으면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아예. 조건이 남자인데 여자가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조건과 나온 범위의 공통 범위가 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우리가 애초에 경우 자체를 나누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선생님 표현 잘 들어보세요. 자, x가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2분의 5보다 작을 수 있어요? 당연히 겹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애초에 3등분을 한 거예요. 3등분 한 거예요. 자, 여기는 남자고 여기는 여자고 여기는 강아지일 때예요. 남자라면 차은우고 강아지라면 말티즈고 여자라면 카리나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애초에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얘네들끼리 겹치는 부분을 찾고 싶어요? 애초에 그게 아니거든. 애초에 우리가 이렇게 나눠 놓은 게 서로 양립이 안 돼. 서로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경우들을 나눠 놨다고요. 그러면 얘네들을 공통 범위가 아니라 선생님은 카리나거나 말티즈거나 차은우다가 된다고 여러분들 뇌 속에 박아두세요. 그리고 이거는 경우의 수가 또 똑같아요. 언제 곱하고 언제 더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언제 곱하고 이거는 언제 공통 범위를 찾고 언제 더해요? 이거는 언제 합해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부분을 합해요. 이거예요. 곱하는 건 연달아 일어나거나 이어서 일어나거나 혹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되는 거고, 더하는 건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경우. 애초에 경우의 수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1의 자리 숫자가 홀수일 때, 1의 자리 숫자가 짝수일 때로 나눠서 계산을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1의 자리 숫자가 홀수이기도 하고 짝수일 수도 있어요. 절대 불가능하죠. 이런 경우에는 곱하는 게 아니라 더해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절대 양립할 수 없는 경우에는 뭐 해준다? 더해준다. 그게 아니라면 연달아서 하는 거잖아요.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 작을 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얘가 양수이고 얘도 양수일 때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자, 보세요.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 작을 때 앞에 거는 양수라서 그대로 나오고 뒤에 것도 양수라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범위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가 된다. 즉 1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 작을 때 x는 마이너스 5보다 작다가 범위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범위가 이렇게 된 상황인데 조건이잖아요. 여기가 조건이야. 이게 조건이야. 그럼 이 조건만 보면 돼요. 이거일 때 마이너스 5보다 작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조건 안에 해당하는 부분이 없는 거죠. 공통 부분이 없는 거죠. 그러면 얘는 해가 없는 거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지금 이거 말고도 나오는 게 있어요. 자, 우선은 선생님이 갑자기 또 종합적으로 지금 새벽 3시 41분이에요. 예. 어찌됐든 간에 선생님이 이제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방금 이제 절대값이 이런 의미를 갖고 이렇게 돼서 언제 교집합이고 언제 합집합이고, 즉 언제 공통 범위를 보여주고 언제는 이제 두 범위를 합해 주는지 따로따로 합해 주는지를 방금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가장 잘 나오는 게 요거라고 했죠? 그리고 나서 하나 더 있어. 잘 나오는 거. 어떤 게 있냐면 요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배웠던 건데 사실 잘 몰라. 이거는 보통 2차식에서 많이 나오긴 하는데, 자, 얘인데 위아래 루트가 있는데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온대요. 이거 나올 수 있거든요. 사실 이러면 분자는 양수, 분모는 음수라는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우리 이제 절대값에서 알아야 될 건 언제 범위를 서로 더해주고 언제는 공통 범위를 해주냐, 이것과 절대값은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양수면 플러스 상태로.
그리고 이제 이런 모양들로 절대값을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 영상에서는 절대값으로 1차 함수 또 2차 함수를 나타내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끝.